안녕하세요. 소망아빠입니다. 오늘은 고덕 강일 대성베르힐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 사십삼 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세대수는 육백십삼 세대, 주택형으로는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백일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십오 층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칠 년 시월이고 분양가 상한제는 적용되었습니다. 일 순위 청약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거주자 및 수도권, 인천광역시, 경기도 지역 거주자입니다. 재당첨 제한 십 년, 전매 제한 삼 년, 거주 의무 오 년, 청약통장 일 순위 요건은 일 년 이상이면 됩니다. 서울 일 년 이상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를 먼저 공급하고 서울 일 년 미만과 수도권, 인천, 경기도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합니다. 분양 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특별 공급은 유월 이일, 일반 공급은 유월 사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유월 십이일입니다. 리버센 에스케이뷰 롯데캐슬과 당첨자 발표일이 같기 때문에 중복 청약은 불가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분양가를 알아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구억 팔천사백만 원, 팔십사 비 구억 칠천오백, 팔십사 씨 구억 팔천이백, 백일 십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주변 시세 분석을 통해서 안전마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강일 리버파크 구 단지입니다. 이천구 년 사월이고 팔백사십일 세대, 팔십사 타입 기준 십억 구천오백만 원에 오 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상일동 고덕 리엔파크 이 단지 십일 년 일월이고 이천이백팔십삼 세대, 팔십사 타입 기준 십일억 삼천만 원에 팔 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상일동 고덕 리엔파크 삼 단지 십일 년 일월이고 이천이백팔십삼 세대, 팔십사 타입 기준 십억 오천만 원에 십이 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고덕 센트럴 푸르지오 이십 년 팔월이고 육백오십육 세대, 팔십사 타입 기준 십육억 오천만 원에 삼십육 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덕 아르테온 이십 년 이월이고 사천육십육 세대, 팔십사 타입 기준 십팔억 삼천만 원에 구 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청약 예정 단지인 고덕 강일 대성베르힐 이십칠 년 시월 예정이고 육백십삼 세대 팔십사 타입 기준 약 구억 팔천사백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신축 아파트들과 또 구축 아파트들과의 가격 비교를 해봤을 때 안전마진은 최소 이억 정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호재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청약 예정지 위쪽으로 강솔초 강현 캠퍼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청약 종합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현재 기준 안전마진이 이억 이상 확보되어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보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습니다. 두 번째, 고덕 강일지구의 마지막 민간 분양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지하철 오 호선 강일역 도보권에 위치해 있어서 광화문, 잠실 등 주요 업무지구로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네 번째, 올림픽대로, 천호대로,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등 도로망 이용이 편리합니다. 다섯 번째, 초등학교가 인접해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장점이나 주변 입지 환경을 봤을 때 이번 청약은 청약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청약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소망아빠 청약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망아빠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